촌에서 오는 사람 같아. 비행기 처음 보는 사람.
바퀴 내렸어, 바퀴 내렸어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50m 앞 좌회전입니다.
삼목항으로 왔습니다. 주차장이 어딨냐? 이쪽에서 뭐가 좀 나오나 보고.
이야.
너무 많아.
첫 캐스팅? 했어?
근데 이거
수심이 꽤 깊어? 생각보다? 어? 근데 밑걸림 없는 게 어디야. 수심이 깊은 건 상관없지. 밑걸림 때문에 터지는 게 문제지. 여기 지금 어디 연결하는 다리인 거야?
저기요?
어.
신도 시도.
영종도에서 신도시도 야, 한 두 개만 붙이면 되겠는데?
저쪽에 다 연결했어.
오, 여기 지금 딱 두 군데요? 세 군데네. 하나, 둘.
저쪽에 앞에 앞부분은 다 연결됐잖아.
이제 배 시간 걱정 없이 그냥 신도까지 넘어가겠는데? 좋아. 이렇게 많은데 안 엉키는 게 희한한 거다, 진짜. 어? 막배가 아직 있나 보다.
저 뒤로 가야 되네, 뒤로.
아, 그래?
어우, 힘들어. 거기 내가 이런 데 와서 낚시를 왜 하는지 모르겠다.
안 잡혀? 터졌어?
내가 붙여볼게.
낚시하게 묶어보게?
비키는 다 써야지.
지금은 또 뭐 날려 먹는 거야? 바늘?
가나다 쓸 것 같아. 너무 크니까 애들이 안 되겠어. 작은 거로 해갖고.
안 끼게? 크면 안 끼게?
아직도 있나?
하늘이 핑크핑크한데?
어?
엄청 핑크야 지금.
망둥어 낚시를 하다가
망둥어도 안 나오네.
망둥어도 안 나고 내일 아침이나 술이나 먹고.
술이나 먹자. 아유. 아니 망둥이가 한 마리도 안 나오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있을 리가 없잖아. 막 잡은다 소리가 있으니까 모여 있는 거지, 들.
근데 못 잡잖아. 희한하게 못 잡아 다. 고기 잡는 사람 못 봤습니다.
뭐 없어.
감생이 새끼 한 마리 잡는 거 봤다. 아유.
그거는 특이한 고기더라 진짜. 서울에서 가깝잖아. 가깝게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곳이라 많이들 오는 거지.
목이 안 들어오지?
힘이 없어 애들이. 근데 날아가는 게 전에같이 앵 소리가 안 나고 비실비실비실. 배고파서 그런가? 정말 맛있네.
그래.
음식
어우, 낚시하는 사람들 엄청 많더라.
미련을 못 버리고.
어우, 많은데?
이게 불맛이 있어. 불맛이 되게 세더라고. 불냄새 엄청나지? 어우, 불을 얼마나 입혔는지 그냥. 채소를 따야 되겠네.
오, 오, 오.
아이씨, 핀트가 안 맞네.
이거 안 찍냐?
<gasps> 그게 뭐야? 어제 그거? 빨리 떨어지기 전에 빨리 담어. 그거 뚜껑 있어야 되겠는데? 아이스박스 뚜껑 없어도 돼? 도망 안 가? 도망가면 어떻게 그래도. 그러게? 저기다 써오면 되는데.
아니, 근데 이거 고기가 들어있잖아. 뭐 그릇 같은 거로.
응.
여기 또 있었는데. 야, 물론 던지면 지금 두 번 던지면 두 번 더 남았어. 어, 또 있더라.
얘 이거에다 나올 것 같은데? 이거 봐. 이거 봐.
안 나와, 안 나와.
아니, 뚜껑 갖고 올게. 안 되겠어. 이거 봐. 뚜껑 갖고 와야 되겠어.
이 정도는 몇 마리 못 잡혔는데. 어, 감생이 있는데?
어머. 또. 어머, 감생? 오우, 씨. 감생이 밭이야? 봐봐, 봐봐. 어우.
이리 열어. 걸렸어. 비린내가 밖에서 들어오네.
야, 쭈꾸미 잡아서 이 라면을 먹었으면 기가 막혔겠는데? 바로 사른 거 그냥 막. 끓는 데다 사른 걸 막 넣어서 라면 끓이더라.
망 잔인한데?
낙지는 안 그래? 낙지다 사른 거. 아깝다, 왜 놔뒀냐 그거.
걔네들은 좀 더 커야 돼. 망둥어들은 계속 거의 큰 거고, 거의 큰 애들이고.
근데 나는 망둥이 방생 사이즈 있다는 말도 못 들어봤거든?
응.
그지? 거의 그냥 잡으면 먹잖아.
그럼.
반대쪽이야. 저 뒤쪽으로 가야 돼. 을왕리라고 써있잖아. 아, 이런 해도 이거 따끈따끈한데? 타겠는데 얼굴?
아, 이거 공명강을 안 가져왔네.
방심하면은 또 얘네 또 새까매지겠는데? 부부끼리 이렇게 손잡고 이러는 거 아니야. <laughs> 손잡을 뻔했네. 아,
이게 뭐지? 저기까지 갔다 오자고?
저기 하트 있는데.
야, 저 엄청 먼데? 야, 저기 물이 있어서 사람들 낚시한다, 저기.
그러니까 거기서 쭈꾸미 잡았나 봐.
그러면은
차를 이동시킬까? 사람이 뭐가 많아. 그냥 맞춰줘서.
바닷가 뭐 이런 데 가지. 벽에 다 있네.
떡 먹어.
김밥에.
밥을 먹어야지, 밥을 우리는. 술을 먹어야 되네.
어,
여기가 선녀바위 되는 거야?
그러게.
생각이 없는데?
It'll all work out.
그냥 두 개 안 되네.
Until then, nope, a nope, a nope, a nope, definitely nope, a nope, nope, a nope.
술 안
Probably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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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 Oh no.
오, 멋있다.